예, 이천이십 년 어, 칠월 육일 예, 월요일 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차트는 뭐 영 점 영오 퍼센트 약간 내렸고요. 사십 점 육삼 달러에 마감하는 걸로 어, 기록이 되어 있네요. 어, 뭐 전반적으로 이제 뭐 크게 안 움직였다라는 거, 혼조세다, 그죠? 혼조세였다. 뭐 혼조세인 이유는 경제 지표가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미국 코로나십구 재확산, 그죠? 요 두 개가 어, 이제 부딪히면서 혼조세다, 그죠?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 뭐 지표 발표가 열한 시에 있었고요, 그죠? 열한 시에, 열한 시 정각에 발표가 있었는데, 어, 아이엠에스, 아이에스엠의 피엠아이 지표, 그죠? 피엠아이 이 지표가 어, 뭐든 사 점, 어, 사십오 점 사에서 오십칠 점 일로 올랐다. 이게 이제 어떤 수-, 그 의미냐? 어. 예, 지표가 도입된 이후 월, 최, 최대폭으로 월간 상승을 기록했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이제 경제가 좋아졌다는 얘기죠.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라는 게 어떤 뭐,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 경제 지, 어떤 지표가 더 좋아졌다라는 거죠. 월간 최대 상승, 그죠? 뭐 이런 거 보니까 음, 많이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거. 그 다음 또 반대로 코로나 저 확진자 수가 오만 명대를 넘어 큰 폭으로 증가했다, 그죠? 총 확진자 수는 삼백만 명. 그러니까 뭐 미국 인구의 뭐 백 명당 한 명꼴로 지금 걸려 있는 상황이죠. 엄청나죠, 그죠? 이게 지금 이러니까 이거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막 뚝, 뚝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죠? 뚝 떨어져야 되는, 뚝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죠? 그래서 생각하는데 오히려 이제 그 이런 경제 지표들은 오히려 더 좋다라는 거고, 뭐 이러니까 혼조가 되는 모양이에요, 그죠? 뭐 이런 걸, 이런 뉴스를 접하게 되면은, 그죠? 이건 뭐 우리가 이제 저 빨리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이제 뭐 단, 단순히 그냥 뭐 이런 지표들을 볼 수는 있는데 의미를 모르니까 이런 것들을 만약에 뉴스나 이런 거 뭐 그 미국 그 차트나 영어로 된 거를 원문으로 봐-, 본다 해도 뭐 이렇게 의미를 몰라요. 그러니까 뭐 이게 사 점, 사십오 점 사에서 오십칠 점 일로 올랐구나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최대 월간 상승이라는 걸 모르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뉴스만 봐갖고 될 일이 아니라 뉴스의 어떤 의미를 그 알아야 되는데 그 기자가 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뭐, 그죠? 그거 뭐 믿고 투자, 투자하기도 힘들고 지나고 난 뒤에 보면 이제 보이는 거고, 또 이런 걸 보면은 어, 눈에 확 익어가지고 야 이거 뚝 떨어지겠네, 그죠? 투자했다가는 이게 이렇게 털리는 거죠. 어, 이거 보고 투자했다가는 털린다라는 거. 그러니까 뉴스 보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뉴스 보고. 그러니까 지나고 난 뒤에 이제 이렇게 됐구나라는 것도 뭐 볼만하고, 음, 이게, 이게 큰 영향을 안 주네, 그죠? 오히려 이제 이거 두 개가 충돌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그 정도로 해석을 할 뿐이지, 예. 이걸 보고 투-, 어떻게, 어, 야, 이거 하방해, 하방해야 되겠다 했다가는 이제, 그죠? 모르죠. 이때 올라갔을 때 하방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먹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떨어지는 거 보고, 이제 뭐, 야, 떨어지는구나 해갖고 따라, 따라 들어갔다가는 이제 털리는 거죠. 음, 떨어, 떨어지는구나 뭐. 어, 저, 뭐, 최, 전저 깨고, 그죠? 최저 깨고 내려가는구나 생각하고 이게 하방 때렸다가는 이렇게 털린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어떤 그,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가 이제 다 털리게 만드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예상하거나 아니면 뭐 그냥 뭐 그냥 뉴스 보고 어떻게 뭐 예상하는 것도 좋긴 한데, 예, 그렇게 하려면은 그렇죠. 그게 쉽지 않죠. 그게 맞을 수가 있고 틀릴 수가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뭐 좀 자본금이 든든해도 그게 다 틀릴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일반적으로 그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아, 그럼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그 시간대별로 어떤 시간대별로 어떤 그, 그 차트의 특성을 보면서 투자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그래갖고 이제 연구하는 거고, 제가 방송도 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뭐 동영상도 만들어갖고 기록에 남기는 거니까. 어. 자, 그러면 이제 뉴스 보고 투자를 못하기 때문에 그럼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차트를 보고 투자한다. 차트는 어떻게 보고 투-, 어떻게 보고 투자하느냐? 시간대별로 이제 움직임이 특징적인 게 있지 않느냐? 어, 특징적이게 움직이더라. 규칙적으로 보니까, 어, 몇 년간을 보니까 그렇더라. 어, 그러면은 그거 시간대별의 특징을 보고서 이제 투자를 하자. 그죠? 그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계속 데이터가 이제 계속 쌓고 있는 거죠. 오늘 월요일 데이터도 이제 분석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분석해갖고 봅시다. 그러면은 시간대별로 어떻게 움직이느냐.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요게 세 부분으로 일반적으로 나눕니다. 그죠? 세 부분으로 나눠서 봅니다. 어, 진입 시기를 보는데, 아침에 뭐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열 시, 요 시, 요 시기는 오전 시간에는 뭐 아시아장이라고 이제 부르고, 그냥 아시아 사람들, 이들 다, 이 사람들 다 자겠죠. 자는 시간이라. 뭐 밤새도록 하는 사람도 있겠지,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거래량이 상당히 작아요. 그죠? 거래량이 상당히 작, 작다, 작다. 그러니까, 이때는 움직임이 이제 그, 이렇게 막 뚝 떨어지고 뚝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렇긴 한데, 그때는 이제 움직임이 눈에 보이죠. 왜냐면 크게 움직이는 게 속도가 확 떨, 확 보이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뉴스가 없고, 뭐 주말 월요일이니까 주말 동안 뭐 특별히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음, 뭐 그냥 일반적인 그 거래량이 없다면은 일반적인 움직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역추세로 들어간다. 역추세, 그죠? 올라가면 내리고, 그죠? 내리면 올린다 라는 생각으로, 그 생각을 마음 먹고 있으면은 여기 계속 부딪히고 있다. 음, 그러다가 여덟 시 지나서 좀 떨어지네, 그죠? 어, 요걸 한번 봤다, 그죠? 봤어요, 그죠? 진입하지 않더라. 그럼 봤다가, 어, 떨어지네? 매수 준비, 그죠? 이 정도에서 매수 준비. 그죠? 왜냐하면 요 가격대에서 출발했었으니까, 그죠? 상승, 요, 요 상승 출발 시점이 이쯤이니까 매수 준비를 하고 있다가 툭툭툭 주, 주춤주춤, 그죠? 주춤주춤 하다가 이제 튀어오르는 요 정도나, 그죠? 아니면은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정도 하, 하방까지 보는 거죠, 그죠? 이 정도 하방까지 보면은 여기서 맞네요, 그죠? 어.
계속 계속 떨어지고 맞고 올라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그죠? 여기서, 그죠? 어, 매수 한번 때려볼 만하다, 그죠? 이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았을까? 계속 기다렸으면은, 이거 뭐 얼마 기다, 세 시간 정도 기다렸네요, 그죠? 어, 세 시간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하다가 기다려서 적어도 한, 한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먹고 나왔다. 세 시간 기다렸는데 육만 원 먹고 나왔다. 음, 나쁘지 않네요, 그죠? 어쨌든 그런 식의 어떤 투자 방법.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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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했으면은 이 정도 안전빵으로 했을 거면은 이 정도, 아니면은 급하다 했을 때 여기 저, 저, 저 출발 시점, 요 상승의 출발 시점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맞고 오르는 거 보고 이 정도 먹었다. 음, 그래도 되고, 그죠? 여기 선은 뭐죠? 이거, 이 선은 지금 육십일 선이네요. 육십일 선에 맞고 좀 조금 올랐다. 뭐 이런 그 정도 폭이 너무 작고, 어, 좀 얼마 못 먹겠네. 일, 이만 원 먹고 나와서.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런 걸 역추세를 노린다, 그죠? 이 시간대는 월요일이라 주말에 별 뉴스 없었고, 월요일이라 뭐 일반적인 뭐 그죠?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예상 가능한 움직임이었다라는 거고, 네 시 다시 여섯 시를 보게 되면은, 음, 이때는 어떻게 투자하느냐 하면은 그 전저전고를 이용한 역추세, 그죠? 맞고 떨어지는 걸 노린다라고 했을 때 이만큼 좀 맞고 뚫고, 그죠? 이 정도 이미 한시에 움직여 버렸네요, 그죠? 맞고 주춤주춤 하다가 막 올라오는 상황이었고, 여기도 보면은, 그죠? 특징적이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다가 뚫고 올라가는 상황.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선이 있으면은, 어떤 선이 있으면은 쭈르륵 올라가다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좀, 좀 이렇게 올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냐면, 이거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고, 그죠? 이거 부딪히고 뚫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폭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점점 점 좁아지잖아요, 그죠? 이쪽, 이쪽으로 살짝 달라붙는 모양. 이럴 경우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죠? 이거 올라가고 싶어 하고 올라가고 싶어 하고 올라가고 싶어 하는데 못 올라가다가 뚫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그죠? 이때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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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뚫고 올라가. 그러니까 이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에도 그 주말에도 이제 받으신 이제 일봉상에서 그 사십 달러, 그죠? 그 주-, 그 때에서 이제 사십 달러, 그죠? 요 때에서 계속 부딪히고 있다. 계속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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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죠? 이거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저항이 심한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뚫으면 빡 올라가지 않을까, 그죠? 그걸 노리는 건데, 그럼 물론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 아니면 이게 맞고 다시 꼬꾸라질 수도 있죠. 어, 뭐 이런, 그죠? 코로나 갑자기 막 이렇게 이만큼 많이 걸려도 안 떨어지는 거 신기하긴 한데, 어쨌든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 그죠? 나, 안, 나쁜 그 뉴스로. 어. 그러니까 이런 걸 보는 거죠. 이거, 그것도 요런, 요런 걸 보면은 그 형태가 나오죠, 그죠?
그 여기서 형태가 나오잖아요. 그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다가 막 뚫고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죠. 그죠? 올라가는 형태이긴 한데 어쨌든 예, 그 뭐 물론 이제 그것만 믿고 할 게 아니라 그건 물론 이제 그런 모양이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높으니까 반대로 갈 수 있다라는 거 꺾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손절 준비를 해야죠. 어. 아, 아니다 싶으면 맞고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이제 하여튼 어째 올라가는 상황이고, 네 시 다시 여섯 시 보게 되면은 이때 뭐 투자를 할지 안 할지 계속 보기는 힘드니까, 그죠? 어쨌든 네 시 다시 여섯 시를 보게 되면은 계속 뚫고 올라오는 상황이 전고로 뚫고 올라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 전고에 맞고 튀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제 전저에 맞고 튀거나 그걸 봐야 되는데, 그렇죠? 떨어지면 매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에, 아니면은 전고에 맞고 올라오기 추세 탄다, 그죠? 그, 아니, 지금 전고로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추세를 탑니다. 그죠? 추세를 탑니다. 추세를 타야 되는 상승이기 때문에 추세를 타야 된다. 그러면은 얼, 언제까지 올라갈 건가, 그죠? 이, 이 끝점은 모르죠, 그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때 하나, 둘, 셋, 네 개죠. 오 분봉 연속 네 개네요. 그죠? 이때는 안 따라가는 게 좋죠. 이것도 하나, 둘, 세 개, 세 개, 세 개 연속이죠. 안 따라가는 게 좋죠. 그러니까 따라간다면 이쯤에서 추세를 한번 노려볼 만 했죠. 그죠? 어, 약간 꺾인다 싶을 때 이때 추세이기 때문에 따라간다. 아니 여기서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도 손절 준비, 그죠? 확률이 좀 낮지만 올라갔네요. 그죠? 어, 따라갈 만 했다. 아니면 역추세 안전빵으로, 그죠? 아니, 무섭다, 추세 못 따라가겠다 라고 했을 때 안전빵으로 어, 무너지는 거 보다 보면서 이 정도, 이 정도 시간에, 그죠? 완전 밤에 말고 그냥 저녁 때 시간에 이게 떨어지면은 맞고 튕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정도 전고 요런 거 보고, 아니면 출발점, 그죠? 어, 요런 거 깨고 올라온 부분, 뭐 요런 거 보고, 그죠? 어, 매수 준비하고 있다가 이때는 강하게 뚫고 내려오면은, 강하게 빵 뚫으면은 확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걸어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죠? 주춤주춤 할 때, 그죠? 그때 이제 맞고 튕길 가능성이 사, 탁 맞고 탁 튕길 수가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거. 어. 어쨌든 이까지 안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뭐 거래가 안 됐네요. 그죠? 진입 못 했겠네요. 어쨌든 매수 준비하고 있었는데 안 왔다. 그리고 매수를 못 했다. 그죠? 이게 만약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최저점을 맞고 튕겼을 가능성이 높죠. 그죠? 어. 그러니까 뭐 그 정도로 보는 거고. 그것도 속도의 문제입니다. 그것도 확, 확 우당창 떨어질 때는 그 대놓고 걸어내 막 와장창 떨어질 때 그냥 대놓고 있다가는 그냥, 그죠? 같이 이렇게 침몰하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고. 어쨌든 요 시간대는 어떤 뭐 추세 뚫 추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어떤 뭐 전저전고에 대한 역추세는 못 먹었다. 그죠? 형태를 바, 보면 알죠. 그죠? 그 다음에 다음 시간대 가능한 시간대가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이때 보면은 어, 요즘 뭐 지표 발표가 있었네요. 그죠? 뭐 큰 영향을 안 주는 건데, 뭐 열한 시, 그죠? 어, 어, 피엠아이 지수, 피엠아이 지수가 열한 시에 발표하셨대요. 피엠아이 지수. 그 발표한 뭐 십 분 전부터 오르기 시작했네요. 그죠?
이렇게 얘들 정보를 아는 건지, 뭐 우리보다 빠른 애들이겠죠. 이런 애들. 미국 뭐 이런 것들은 뭐, 어, 발표하기 전에 이미 뭐 알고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쭉쭉쭉 오르는 걸 보고 따라 들어가셨어도 됐네요. 그죠? 어, 한 오 분 전부터 움직이니까 이미 똑똑한 애들은, 아니 뭐 뉴스에 빠른 애들은 이미 들어갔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뭐 잠시 들어, 따라와서 조금 볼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그것도 너무 좀 위험한 투자고, 그죠? 어, 그러니까 뭐 그냥 또 올라오는 거 보고 이따가 발표하고 난 직후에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 그죠? 더 떨어졌어요. 이게 지금 좋은 뉴스인데 열한 시 발표하고 난 뒤에 이제 그 효과가 사라졌기 때문에 더 떨어진다. 그죠? 이게 그 효과는 요거였다. 그죠? 발표하기 전에 이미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샀고, 이 사람들은 그냥 팔았다라는 거, 그죠? 이게 뭐 이게 월간 상승했다고 하고 막 이게 막 하늘로 치솟고 이런 게 아닌, 아닌 거죠. 이게 이제 힘이 없는 상황이죠. 이게 이제 큰 어떤 지표가 아니라 갖고 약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고, 오히려 이제 발표한 직후에서 떨어졌다. 왜냐하면 수익 실현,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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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 거를 다시 팔았다. 대체로 이제 이쪽 보면 특징적인 게 삼십 분마다 이제 움직였어요. 그죠? 봉이 다르네요. 그죠? 삼십 분마다 봉이 달라요. 그죠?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네요. 음. 아, 자, 그럼 이제 오, 이게 이제 유럽장이랑 미장이랑 이제 영향을 미치는가? 유럽장이 미장에 어떤 영향, 영향을 미치는가? 그죠? 그 만약에 그걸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음, 유럽장의 마음이 미장의 어떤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쳐줄, 미치는가라는 것도 보면은, 뭐 이 사람도 똑똑한 사람들이죠. 그, 뭐 이 사람들만 똑똑한 게 아니라 여기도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어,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 같은 마음일 거고, 여기 이 사이에, 요 두 개 사이에 어떤 특별한 요소가 있지 않는 이상, 그죠? 같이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면은, 음, 뭐 그냥 올렸다가 다시 내린 거 보면은 꺾일 수가 있겠네. 그러니까 뭐 끝까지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엄청난 상승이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죠? 어, 뭐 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래갖고 계속 계속 떨어지지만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 계속 계속 구경하다가, 그죠? 어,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 그죠? 그러다가 이쪽 부분 왔을 때 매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걸 보고 매도 준비를 하고 있었다. 왜냐하면 올렸다가 내렸으니까, 그죠? 어, 유럽 사람들이 올렸다가 내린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미장도 마찬가지로 올렸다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 끝 내려오는 부분에 매도를 먹는 게 좋을 것이다. 아, 기다렸다가, 그죠? 그 작전을 짰다가 그러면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이거죠. 그죠? 이게 뚫고 이놈 뭐냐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죠. 어. 이때 속도를 보는 거죠. 속도를 보는 거. 확 뚫고 올라가면 안 되고 더 기다려야 되고, 그죠? 꺾기, 기세가 꺾인다 싶을 때 이제 그때 이제 들어가는 거죠. 기세가 꺾이는 거 어떻게 아느냐? 요거는 힌트가 있죠. 그죠? 이쪽 부분에서 이제 많이 맞고 떨어졌으니까, 어. 이 가격대에서, 그죠? 이 가격대에서 매도를 준비하고 있을 만 하죠. 그죠? 이 가격대 오면 이제 이때부터 매수 준비를 하고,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꺾이고 꺾이고 안 들어가고 놔두고, 그죠? 꺾이고 꺾이고 놔두고 놔두고, 그죠? 그러다가 이 정도 왔을 때, 아, 매도 한번 해봐야지, 그죠? 적중했죠. 그죠? 이게 그렇게 되면 적중하는 거죠. 어.
어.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이게 없고 이만큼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끝을 모르죠. 어. 근데 여기는 이제 끝을 좀 여기 있으니까 그나마 좀 끝이 좀 쉽게 좀 거래가 되지 않았을까, 진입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죠? 어, 이때는 뭐 빠른 시간이기 때문에 약간 좀 자본금이 좀, 좀 여유롭다면 좀 기다려가지고 많이 먹을 만도 하네요. 그죠? 많이 먹는 게 이거 이십 틱밖에 안 되니까 뭐 그런 거고, 이 정도는 뭐 한번 먹지, 먹어보지 않았을까. 근데 이게 추세로는, 추세로는 위험합니다. 그죠? 추세로는 위험해요. 어. 여기도 하나, 둘, 세 개 보고 이쪽에도, 그죠? 가격대 많이 튕긴 지역이라 이쪽에서 튕겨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는 이 봉 못 먹습니다. 위험한 봉이고. 어. 뚝 떨어졌다 해도 이때 언제, 어떻게, 언제 빠질 줄 알고 또 들어갑니까? 그죠? 못 들어가죠. 그것도 특이한 게 이때 세 시 반에서 상당히 많이 그 거래가 항상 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 정리하는 건가요 이때? 하여튼 뭐 정리하고 팔고 나오는 건지, 하여튼 뭐 어쨌든 이때 이후로 이제 그 거래량이 확 줄어들면서 이제 움직임이 작다. 그죠? 이때도 마찬가지 이때처럼 하면 되겠네요. 그죠? 거래량이 작고 그 뭐 특별히 뭐 지표 발표가 없는 이상 뭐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른다 그 생각하고, 그죠? 어, 뭐 이런 거 뭐 짧게나 짧게나마 뭐 이, 삼만 원이나마 먹지 않았을까, 요 시-, 요 시간대, 그죠? 뭐 그런 시간, 그런 것도 한번 볼만하네요. 그러니까 뭐, 어, 그 시간대에 어떤 맞는 어떤 투자법, 그죠? 요때 아시아장, 요때 그 거래량 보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 작은 아시아장, 그 그나마 조금 있는 유럽장, 상당히 많은 그 미국장, 그죠? 이때 털, 일단 마지막 정리하고 그 뚝 떨어지는 매수, 그 거래량, 그죠? 이래 따라 이렇게 뭐 투자하는 방법들, 그죠? 또 모양 보고 투자하는 방법들, 전자정보, 음, 그 맞고, 그, 예, 튕길지에 대한 생각들, 그 다음에 뭐 이평선에 대한 생각들, 그죠? 이평선 여기도 맞고 좀 움직인 것 같고, 뭐 또 그런 거 보면 또 맞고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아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러니까 뭐 이평선에 맞고 또 꼭 또 이평선에 항상 맞고 떨어진다는 것도 아니고, 음. 요때는 좀 해볼 만한 이유, 왜냐 이평선이 지금 다 두 개가 다 모여 있는 상황이죠, 그죠? 어, 이때 갖고 어떻게 움직일까 하다가 이제 맞고 뚝 떨어졌네요. 그죠? 이때는 추세 한번 뭐 노려볼 만한데 나중에는 요거 이평선에 맞고 떨어지는 요런 모양들도 한번 볼만하네요, 그죠? 어. 이평선이 만약 모였을 때, 물론 백이십 선 따로 놔두고, 요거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이 지금 크로스 되는 순간에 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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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모이기 시작하다가 좀 떨어진다 이러면 어 추세 따라가야지 살짝 먹고 나오는 것도, 그죠? 어, 담은 오만 원이라도 먹고 나올 수 있네요. 어. 그럼 하루 종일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뭐 오만 원씩 십만 원씩 이래 하면은 뭐 결국 한 이십만 원? 그 완전 생 노가다죠, 그죠? 어.
음, 그러긴 한데 그것도 뭐 안전하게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 뭐 사다 놓고 그냥 기다리고 갖고 뭐 팔고 그런 건 쉽지 않죠, 그죠? 틀릴 가능성 높고. 음. 하여튼 살짝 보고 살짝 빠지는 게 가장 위험성이 작고, 지금이야 뭐 큰 뉴스가 없어서 그냥 뭐 좀 움직임 작은데, 며칠 전만 해도, 그 몇, 한 몇 주 전만 해도 난리 났었죠. 뭐 이렇게 되고, 그죠? 마이너스 되고 막 난리 났었. 하여튼 뭐 그런 것도 모르니까. 하여간 뭐 지금은 좀 움직임이 좀 크지 않고, 어 조금, 어 지표 뭐냐 이게 뭐냐 그 차트에 따라 좀 전저정고 받거나 맞거나 아니면은 뭐 이평선에 맞고 움직이니까 그거 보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화요일도 어떻게, 화요일 날은 새벽에 이제 에이피아이, 그죠? 지표 발표 있을 거고, 어, 뭐 그전에는 뭐 다른 지표 발표 있는지 한번 또 확인해보고 그것도 알려, 포함해가지고 같이 알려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